동물은 내 친구. 바다거북.
안녕하세요, 별꾹입니다. 동물은 내 친구. 이번 시간에 공부할 동물은 바다거북이입니다. 어, 지난번에 돌고래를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바다거북. 이번에도 이제 물속에 사는 생물을 이제 공부할 차례예요. 바로 시작해보죠. 시작!
시작! 바다거북이 산호 위를 유유히 헤엄치고 있습니다.
상어가 나타났다.
물고기들이 무서워 몸을 숨길 동안에도 바다거북은 헤엄치고만 있습니다.
어우, 상어가 나타났어요. 여기 상어가 나타났네요. 어. 근데 바다거북은 아직 상어 나타난 줄 모르고 있어요. 어떻게 될까요?
만약 무시무시한 이빨의 상어가 바다거북을 물기라도 한다면 이빨이 남아나지 않을 거예요.
이 녀석 맛있겠다.
아, 여기서 연타를 해줘야 되네? 잠깐만, 이게 연타, 연타, 어. 오.
으아, 이빨이야.
딱딱한 등딱지가 바다거북을 보호해준답니다.
어, 어, 상어한테 잡아먹히나 싶었는데 저렇게 되네요. <laughs>
잘했어요. 아이템 획득.
바다거북은 오늘 알을 낳으러 땅으로 올라갑니다. 바다에서는 빠르지만 땅에서는 느릿느릿한 거북이랍니다.
네, 거북이가 상어를 피해서 육지로 올라왔어요. 이제 알을 낳으려고 올라온 거 봐서 암컷인가 봐요.
따뜻한 모래밭에 구덩이를 파고 알을 낳습니다.
어, 알 낳는 것도 이거 눌려야 돼. 이게 지금 어, 알 일곱 개 나왔어요.
그리고 다시 모래로 덮어두곤 바다로 돌아갑니다.
네, 알을 숨기고 어디론가 갔어요.
알에서는 작고 말랑말랑한 새끼 거북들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열심히 바다로 기어갑니다. 중간에 멈추기라도 한다면 바다새들의 먹이가 되니까요.
에휴, 여기서 또 뭘 눌려야 되는데 이게 왜 잘 안 눌려져? 아, 안 누르면 앞으로 가네요. 예, 예, 예. 이렇게 바닷속으로 헤엄쳤습니다. 어, 그 새끼 거북이들 좀 불쌍해요.
우와, 아이템 획득.
바다에 도착한 새끼 거북은 넓고 푸른 바다를 향해 헤엄치기를 시작합니다. 어른 바다 거북이 되기 위한 여행이 시작됩니다.
에휴, 좀 혼자서 살아가야 되네요. 엄마랑 같이 있는 게 아니고 좀 불쌍하다 왠지.
바다거북의 특징! 물고기는 아니지만 바다에 살아요. 바다에 살기 위해서 다리가 물갈퀴 모양으로 변했어요. 해변가에 둥우리를 파고 알을 낳아요. 다 자란 바다거북은 딱딱한 등껍질 때문에 두려울 것이 없어요. 모은 그림과 카드로 자유롭게 꾸며보아요.
네, 이렇게 바다거북 편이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어, 예. 지금 바다거북도 이제 야생동물이다 보니까 이제 좀 살아남기 위해서 좀 이제 많이 고생을 하는 그런 내용이 나왔는데요. 좀 불쌍하네요, 왠지. 예, 이렇게 바다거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 사진을 한번 볼게요. 어, 어, 바다거북 두 마리가 있네요. 이게 좀 새까맣게 생겼고요. 예, 얘도 육지로 올라왔어요. 얘도 알을 낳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왠지 폼이 왠지 좀, 어, 가까이에서 본 모습이에요. 좀 졸린 표정이네. 예, 물속에서 헤엄치는 모습이죠. 예, 얘도 물속에서 헤엄치는 모습인데, 예, 표정이 좀 진지해요. 예. <laughs> 어, 얘는 바위에 머리 박고 있네요. 예. 지금 여기 소리를 눌러보면 무슨 소리가 날까요? 거북이는 어떻게 울까요? 거북이 우는 건 잘 못 들어봤는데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한번 눌러볼게요. 오, 신기하다. 이런 소리가 나요. 다시 한번. 좀 끙끙대는 소리가 나네요. 예. 예, 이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스티커 붙이고 그림 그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예. 이 스티커를 주변에 하나씩, 어, 갈매기, 상어, 얘들은 이제 아까 설명한 대로 이제 거북이의 천적이죠. 예, 거북이들 얘들한테서 도망쳐야 돼요. 예, 도장은, 도장은 이제 뭐라고 찍힐까요? Turtle, turtle, 영어로만 나와. Turtle, 바다거북.
예, 도장, 도장, 바다거북 도장이 찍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그림 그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죠. 예, 이제 어, 봅시다. 예. 예, 이번에 바다거북을 한번 그려봅시다. 예, 어, 자, 에이구, 한복 그리기가 안 돼. 예. 거북이를 이렇게 등껍질을 그려주고요. 아이고, 선이 짧은 선 잘 안 그려져요, 이게. 아이고, 지금 제가 타블렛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씨, 이게 뭐야. 눈 그리는 거 좀 이상하게 그려졌어요. 다시. 아이, 뭐야, 이게. 이게 수정하기가 어렵네요, 이게. 한 번에 싹 다 그려야 돼요. 아, 이번에도 마음에 안 들어. 이제 아예 뒷부분까지 다 지우고 다시 할게요. 이게. 아, 어렵네, 이게. 이게 제 마음 먹은 대로 이게 선이 안 꺼져요, 이게. 이게 전문으로 이제 전문적으로 웹툰 그리는 툴하고는 이게 좀 달라가지고 플래시 기반이다 보니까 좀 많이 좀 기능이 허접해요, 이게. 바다거북. 예. 뭔가 좀 마음에 안 드네. 아, 좀. 바다거북. 네, 이렇게 눈동자를, 아유, 씨. 아, 이 뭐야 이게. 에이. 눈동자 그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는. 에이, 예, 대충 그립시다. 예, 표정이 왜 이래. 아유, 에휴, 입은 생략해야겠다. 아유, 씨. 어려워요, 이게. 이게, 아, 아이, 다시 그려야겠다. 이게 지금 디테일하게 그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얼굴을 어떻게 좀 성의껏 그리려고 하는데 그게 지금 마음대로 안 돼요, 이게. 아이고, 씨.
이게 딱 눌리면서, 이게 타블렛을 딱 눌리면서 이제 하면은 방금 전처럼 오른쪽 버튼 클릭한 것처럼 그런 효과가 나와가지고 좀 그래요 이게. 어, 채색을 해봅시다. 이걸로 채색을 하나? 보자. 예, 이걸로 채색을 해보죠. 채색 제대로 되나? 아이고, 이, 저 선을 잡아먹어버릴래? 할 수 없습니다. 예, 아유, 이게 좀 불편해요 이게. 많이 불편해요 이게. 어. 아, 또 이러네. 예. 바다거북 그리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너무 어려워요 이게. 아, 이게 뭐야. 아, 야, 안 되겠네 이게. 예, 이목구비 생략하겠습니다. 이게 뭐, 아, 뭐 이런, 아, 이걸로 칠하자. 이게. 아이고, 아, 그림 망쳤어요. 어우, 아이고야. 이게 제가 그림을, 그림 실력이 안 좋아가지고 이런 게 아닙니다. 이게 지금, 이게 지금 그림 기능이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 이게 제 실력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이 변명처럼 들리시겠지만 여러분도 이거 직접 이걸로 한번 직접 그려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이건 진짜, 아, 진짜 다른 프로 웹툰 작가들이 이거 손대도 비슷할 거예요 이게. 그나마 제가 지금 이게, 아유, 아무튼 좀 답답합니다. 아, 이목구비도 마음대로 못 그리게 돼 있어 이게. 이게 레이어 기능도 없어가지고 그것도 좀 그렇고. 네, 이게 아이들 대상 그건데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좀 그렇죠.
예, 눈을 다시 그려줍시다. 이제 눈은 에이, 또 이러네. 할 수 없지. 예, 대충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줘 하죠. 아, 이 부분이 너무 좀 아쉽네, 이게. 이 부분 다시 좀 고쳐볼게요. 아유, 할 수 없습니다. 예, 이렇게 마무리를 짓죠. 아, 바다거북을 그려봤는데 이 그리기 기능이 정말 허접해가지고 어우, 마음먹은 대로 안 그려져요, 이게. 예, 이렇게 동물은 내친구 바다거북 편을 해봤습니다. 막판에 이게 바다거북 그리는 거 이게 좀 약간 좀 허접했는데 그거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예, 그럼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꾹이었습니다.